중요한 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최소 되어야 대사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 치팅데이 하시는데 하루로는 대사 변화를 일으킬 수 없어요. 사이클링이라는 방법도 효과적인데요. 현미밥 100g을 먹다가 고구마 150g으로 바꾸든지 다시 단호박으로 바꾸는 식으로 종류와 양을 계속 변화시키면 몸이 적응하지 못해서 정체기를 돌파할 수 있어요.
원장님, 다이어트 하다 보면 진짜 다 때려치우고 싶을 때 있잖아요. 보통 정체기 때 많이 포기들 하시던데 정체기 오는 사람들이 뭔가 특별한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유, 아니죠. 정체기는 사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겪는 과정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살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쭉 빠지는 게 아니라 계단 모양으로 빠졌다가 정체하고 다시 빠졌다가 정체하고 반복하거든요.
아, 계단식이요?
네, 오히려 다이어트가 제대로 되고 있구나, 이제 올 게 왔구나 하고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 제가 과학적인 정체기 극복 방법들을 싹 다 설명해 드릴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나만의 극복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고요. 살 빠지는 체질 구독해 주시면 정체기 더 빨리 극복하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정체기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해요?
정체기란 게 다이어트 중에 체중 감소가 느려지거나 멈추고 심지어 체중이 증가하는 현상인데요.
아, 안 먹는데 체중이 늘기도 한다고요? 왜 그런 거예요?
가장 큰 원인은 우리 몸의 항상성 때문이에요. 우리 몸이 체온을 36.5도로 유지하려는 것처럼 체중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거든요. 다이어트로 갑자기 칼로리가 줄어들면 몸이 생존 위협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럼 기초 대사량을 낮추어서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해요. 원시 시대부터 이어져 온 생존 본능인 거죠.
몸이 위기 상황이라고 착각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20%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절전 모드가 켜지잖아요. 우리 몸도 들어오는 칼로리가 줄어들면 에너지 절약 모드로 전환되는 거예요. 대사 적응이 일어나는 거죠.
초반엔 잘 빠지다가 갑자기 멈추는 경우는 왜 그런 거예요?
그건 초반에 많이 빠진 체중이 사실 수분이었기 때문인데요. 다이어트 초반에 1, 2주에 2, 3kg 빠지면 살이 빠졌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70% 이상은 수분이에요.
지방이 아니라 물이 빠진 거였다고요?
네, 우리가 섭취 칼로리를 줄이면 몸은 간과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이라는 연료를 먼저 사용해요. 근데 이 글리코겐이 1g 빠질 때 수분 3g이 함께 배출되거든요. 그래서 초반엔 수분이 쭉 빠지는 건데 다이어트가 지속되면 글리코겐은 돌아오지 않아도 이 수분은 어느 정도 다시 돌아와요.
아, 그럼 살이 다시 찐 게 아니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수분이 3kg이 빠져서 55kg이 52kg이 되었다가 그동안 지방은 1kg 빠져서 51kg이 됐는데 빠졌던 수분이 3kg이 다시 돌아오면 54kg이 되잖아요. 그럼 지방은 빠졌는데도 몸무게가 늘었으니 살이 쪘다고 생각하는 거죠.
억울할 뻔했네요.
근데 원장님, 살 빼겠다고 진짜 거의 굶다시피 적게 먹는데도 안 빠지는 사람도 있던데 이거 왜 그래요?
말 그대로 너무 적게 먹어서 문제가 되는 건데요. 하루에 500에서 1000kcal만 먹으면 몸은 완전히 기아 모드로 전환이 돼서 대사량이 극도로 낮아져요. 굶어 죽겠다 싶어서 에너지를 안 쓰는 거죠. 신진대사가 되려면 어느 정도 연료가 필요한데 너무 적게 먹으면 몸의 대사활동 자체가 게을러져요.
아, 무조건 적게 먹는 게 답은 아니었네요. 그럼 혹시 여성분들이 특별히 정체기가 심한 이유도 있어요?
네, 여성의 경우 호르몬 영향을 고려해야 되는데요. 생리 전후로 여성 호르몬 때문에 식욕이 증가하고 수분과 영양분을 몸에 축적하라는 경향이 강해져요. 이 시기에는 1, 2kg 정도 체중이 늘고 배가 빵빵해지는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이건 정체기가 아니라 일시적인 현상이니까요. 이 기간에는 체중을 안 재는 게 정신건강에 좋죠.
이유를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이 궁금한데요. 정체기는 그럼 어떻게 뚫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방법은 refeeding 또는 다이어트 휴지기를 갖는 건데요. 2주 동안 정상적으로 먹어주면 몸은 아, 위기상황 끝났구나 하고 착각을 하고 대사율을 원래 상태로 되돌려놔요. 그러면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했을 때 체중이 잘 빠지게 되는 거죠.
흔히 말하는 치팅데이랑 같은 건가요?
비슷하지만 달라요. 중요한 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최소 2주는 되어야 대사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 치팅데이 하시는데 하루로는 대사 변화를 일으킬 수 없어요.
아, 2주나 잘 먹어야 된다니 좀 의외네요. 그럼 아무거나 막 먹어도 되는 거예요?
절대 아니죠. 피자, 치킨, 포화지방보다는 현미밥, 고구마, 단호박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늘려주는 게 좋아요. 탄수화물 사이클링이라는 방법도 효과적인데요. 현미밥 100g을 먹다가 고구마 150g으로 바꾸든지 다시 단호박으로 바꾸는 식으로 종류와 양을 계속 변화시키면 몸이 적응하지 못해서 정체기를 돌파할 수 있어요.
식단 이야기가 나온 김에 단백질이나 간헐적 단식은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까요?
단백질 섭취 너무 중요하죠. 소화 과정에서 에너지 소비를 늘려주고 근육량 줄어드는 걸 막아주니까요. 닭가슴살, 두부, 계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드시고요. 여건상 어려운 상황이면 단백질 쉐이크도 괜찮아요. 근데 최대한 당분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간헐적 단식도 변화가 필요한데요. 16대 8로 하셨다가 12대 12로 완화했다가 1일 1식으로 강화하는 식으로 공복 시간에 변화를 줘서 몸에 새로운 자극을 줘야 해요.
아, 그럼 식단 말고 운동으로 뚫는 방법도 있겠죠?
운동이 사실 정체기 극복의 핵심인데요. 정체기 때 운동을 시작하거나 강화하면 시작할 때는 몸이 무겁고 하기 싫은데 막상 하기 시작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운동이 잘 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자동차로 비유하면 엔진 힘은 그대로인데 차체가 가벼워지기 때문이죠. 지방이라는 모래주머니를 떼어내고 근육이라는 엔진은 살아있으니까 당연히 몸이 날아갈 것 같이 가벼운 거예요.
오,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하나요?
종목의 변화가 특히 중요한데요. 유산소 운동을 하던 분들은 근력 운동을 하시고, 근력만 하시던 분들은 유산소를 추가하세요. 러닝머신만 뛰셨다면 사이클링이나 로잉머신으로 바꿔보시고요. 특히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매우 효과적이에요. 2012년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20분씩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한 그룹이 체지방과 내장지방 감소율이 현저하게 높았는데요. 운동 후에도 칼로리를 계속 태우는 애프터번 효과 때문이에요. 처음엔 10초 전력 질주 또는 전력 사이클링을 하고 1분 쉬는 걸 5세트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그럼 정체기가 언제 오느냐에 따라도 방법이 달라지나요?
맞습니다. 정체기 시기별 맞춤 전략이 필요한데요. 다이어트 시작 2주 미만이면 빠졌던 수분이 돌아오는 가짜 정체기일 확률이 높아요. 그때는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2주에서 6주 사이 초기 적응기니까 운동을 추가하거나 운동 강도를 높이시면 됩니다. 6주 이상에서 보통 진짜 정체기인데요. 이때 하루 섭취 칼로리가 1000kcal 미만이시면 즉시 기초대사량 이상으로 늘리시고요. 1000kcal 이상 드시고 계셨다면 앞서 말한 2주 정도 refeeding을 실시하세요.
사실 방법도 방법이지만 살이 안 빠지면 멘탈이 나가서 폭식하고 포기하게 되거든요. 마인드 컨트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학교 다닐 때 수업 시간에 들었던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기억하시죠? 100kg에서 5kg 빼는 거하고 50kg에서 5kg 빼는 걸 완전히 달라요. 나무를 올라갈 때도 처음 1m는 쉽지만 10m 높이에서 1m 더 올라가는 건 훨씬 어렵겠죠. 체중이 줄어들수록 같은 양을 빼는 게 어려워지는 건 당연한 겁니다.
위로가 되게 되네요.
정체기를 실패가 아니라 내 몸이 새로운 체중에 적응하는 이사 적응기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매일 체중계 숫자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주식 그래프 보듯이 전체적인 추세를 보세요. 체중계 숫자가 정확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거울에 비친 모습이나 옷이 헐렁해지는 느낌 같은 변화에 주목하는 게 훨씬 정확해요.
마지막으로 지금 정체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 구독자분들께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무엇보다 현재 하고 계신 각자의 다이어트 수칙을 흔들리지 않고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기본적인 것들이죠. 밥, 빵, 면 이런 정제탄수화물하고 가공식품 피하시고요. 통곡물 그리고 육류 해산물 같은 단백질을 늘리면서 규칙적으로 생활하면 정체기는 반드시 지나갑니다. 다만 정체기가 1, 2개월 이상 지속이 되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도 변화가 없다면 갑상선이나 다른 호르몬 검사가 필요할 수는 있고요. 정체기는 다이어트의 실패가 아니라 성공 과정의 일부예요. 여러분이 지금 정체기를 겪고 있다면 그건 다이어트 과정을 아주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빠지지 않는 살은 없습니다. 오늘도 변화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화이팅!